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색카드 놀이 수학의 정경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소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덧셈과 뺄셈 계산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소수는 십진수의 원리로 만들어져 있으므로 소수의 덧셈, 뺄셈도 십진수인 자연수의 덧셈, 뺄셈처럼 자리를 맞추어서 계산했었지요. 그 원리만 생각하면 소수 한 자리는 한 자리끼리, 소수 두 자리는 두 자리끼리, 소수 세 자리는 세 자리끼리 이렇게 맞추어서 계산하면 됩니다. 네, 소수의 덧셈과 뺄셈은 어, 십진수의 원리이므로 자연수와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네, 그 다음 어, 소수의 곱셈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곱셈은 먼저 어, 곱셈으로 그냥 두고 계산하는 것이 복잡하므로 곱셈은 자연수처럼 생각해서 계산을 한 후에 원래의 소수로 돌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삼오일 때 이것을 자연수처럼 영 점 오는 오로 자연수를 만들고 영 점 삼오는 삼십오로 자연수를 만듭니다. 그러면 오로 자연수를 만들면 열 배를 한 거죠. 삼십오로 자연수를 만들면 백 배를 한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백칠십오가 되죠. 이 백칠십오는 열 배와 백 배에 의해서 만들어졌으니까 천 배가 된 셈이죠. 그러면 원래는 천 배가, 음, 원래는 천 배 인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다시 천분의 일 배로 돌려줘야만 원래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삼오의 곱이 나오는 거니까 이 천 배 된 백칠십오를 천분의 일 배로 돌려주려면 소수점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일, 그러면 소수점이 일로 오잖아요. 네, 그러면 이 앞에 영을 달고 영 점 일칠오가 되죠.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그렇게 설명을 해 놓았죠. 영 점 오를 열 배 하고 영 점 삼오를 백 배 해서 삼십오로 만들어서 백칠십오가 된 건데, 이 백칠십오는 천 배에 의해서 만들어졌으니까 다시 원래의 소수로 돌려놓으려면 천분의 일 배를 해줘야 되니까 소수점이 여기 있는 상태에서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일, 그래서 소수점 일 위로 보내고 앞에 영을 붙여서 영 점 일칠오를 만드는 거죠. 곱셈의 계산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또 곱셈의 계산은 분수로 고쳐서 계산하기도 합니다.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삼오를 분수로 고치면 십분의 오 곱하기 백분의 삼십오가 되잖아요. 우리가 분수의 곱셈에서 배웠죠. 이렇게 됐을 때는 분모 곱하기 분모를 해서 천이 나오고 오 곱하기 삼십오를 하면 백칠십오, 천분의 백칠십오니까 소수로 고치면 영 점 일칠오가 되죠. 네, 같은 곱이 나오는 거죠. 네, 소수의 곱셈 계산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소수의 나눗셈 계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나눗셈은 원래 피제수가 제수를 기준으로 해서 몇 배인가를 구하는 것이 나눗셈이거든요. 십 나누기 이일 때 제수가 이잖아요. 이, 그러면 십은 피제수가 십이잖아요. 십은 이의 몇 배인가? 다섯 배. 이렇게 우리가 나눗셈을 하는 이유가 몇 배, 몇 배가 되는가를 구하는 것이 바로 나눗셈을 하는 이유잖아요. 그래서 네, 어, 나눗셈은 바로 그렇게 어, 몇 배인가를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눗셈을 계산하는 방법은 어, 일단 어, 피제수와 자연수 중에서 제수를 자연수로 만들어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제수가 소수인 상태로 계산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수를 자연수로 만들어서 네, 영 점 삼오 나누기 영 점 오에서 제수가 어느 수입니까? 영 점 오가 제수죠. 그러면 영 점 오를 자연수로 만들면 열 배를 해서 오가 되잖아요. 그러면 얘를 열 배 해줬으면 얘도 열 배를 해줘야 되니까 삼 점 오가 되죠. 삼 점 오 나누기 오를 하니까 몫은 영 점 칠이 되죠. 네. 제수를 열 배를 했으니까 피제수도 당연히 열 배를 해서 몫을 구하는 거죠. 또 이번에는 이것을 분수로 고쳐서 계산을 합니다. 네. 영 점 삼오 나누기 영 점 오일 때 분수로 고치면 백분의 삼십오 나누기 십분의 오가 되죠.
네, 이 피제수가 제수의 몇 배가 되는가를 구하는 것이니까 이때는 우리가 이 나눗셈에서 분모의 모양을 같게 해줘야 됩니다. 분모. 얘가 백이면 얘도 백으로 해줘야 되죠. 그래서 분모를 같게 해야 되니까 얘도 백으로 해주면 십분의 오가 백분의 오십으로 변하죠. 네, 그래서 백분의 오십이 되어서 백분의 삼십오 나누기 백분의 오십이 되면 이것은 삼십오 분모가 같으니까 분모는 생각할 필요가 없고 삼십오 나누기 오십이 되어서 이것은 분수로 고치면 오십분의 삼십오가 되고 약분을 하면 십분의 칠이 되어서 몫은 영 점 칠이 되죠. 네, 여 위에서 영 점 칠구 하는 거나 영 점 칠구 하는 거나 값이 같게 나왔죠. 네, 이렇게 나눗셈의 그 소수의 나눗셈 계산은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소수 나눗셈의 나머지는 어, 소수 나눗셈에서 우리가 나머지 구하는 게 좀 까다로웠는데 나머지는 어, 원래의 소수의 자리를 찾아서 나머지를 구한다. 이것은 제가 스토리텔링으로 했죠. 열쇠 구멍을 통과해서 수왕나라 왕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열쇠 구멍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일 점 육 그램의 약을 마셔야만 열쇠 구멍을 통과할 수 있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어? 삼 그램이 남았어요. 응? 그러면 삼 그램이라면 일 점 육 그램밖에 안 마시면 일 점 육 그램만, 그램만 마시면 되는데 한 사람이 더 마실 수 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다시 생각해 보니까 나머지가 삼이 아니고 이 소수를 나, 나누기 하기 위해서 열 배를 해줘서 나누기를 했으니까 원래의 소수는 삼이 아니고 영 점 삼 그램이었죠. 남는 것은 영 점 삼 그램이어서 어, 일 점 육 그램을 일 점 육 그램이 안 되니까 한 사람도 들어갈 수 없었다. 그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우리가 그 소수 나누셈에서 나머지 구하는 방법을 찾아보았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소수의 덧셈과 뺄셈, 곱셈과 나눗셈을 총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